시청자 여러분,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남편을 잃은 과부였다. 사람들은 모두 나를 불쌍하다 했다. 시어머니는 내 손을 꼭 잡고 울었다. 며느리야, 내 잘못 아니야. 내가 무슨 죄가 있겠니? 그 말에 나는 또 울었다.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내 눈물 속에는 남들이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었다. 그날 저녁 남편은 늦은 퇴근길에 전화를 걸어왔다. 여보, 미안해. 오늘도 늦겠어. 먼저 자고 있어. 목소리가 피곤해 보였다. 나는 핸드폰을 꺼뜨리며 대답했다. 알았어. 조심해서 와. 하지만 내 머릿속에는 이미 다른 생각뿐이었다. 시계를 보니 팔 시 삼십 분. 그 사람과의 약속 시간이 구 시였다. 나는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향수를 뿌렸다. 거울 속 내 모습이 어색하게 설레어 보였다. 결혼 십 년 만에 처음 느끼는 감정이었다. 남편에게는 친구들과 영화 본다고 거짓말을 했다. 그는 그래, 재밌게 보고 와라고 무심하게 대답했다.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게 남편과의 마지막 대화가 될 줄도 모르고 호텔 로비에서 그 사람을 만났다. 김민호. 남편의 후배이자 내 대학 동창이었다. 십 년 전 결혼식에서 축사를 해준 사람이기도 했다. 누나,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 남편은, 남편은 늘 바빠. 우리는 호텔바에서 술을 마셨다. 대화가 깊어질수록 그동안 억눌러왔던 외로움이 터져나왔다. 남편은 회사 일에만 매달려 있었고 나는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게 일상이었다. 누나는 이런 삶이 행복해요? 민호의 질문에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대신 술잔을 들이켰다. 그리고 십 시 삼십 분경 우리는 객실로 올라갔다. 새벽 이 시 핸드폰이 울렸다. 여보세요? 혹시 박현수 씨 부인이십니까? 경찰서에서 걸려온 전화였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네, 맞는데요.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지금 바로 병원으로 오실 수 있겠습니까?
핸드폰이 떨어질 뻔했다. 민호가 잠에서 깨어 걱정스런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누나, 무슨 일이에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옷을 주워 입으며 서둘러 호텔을 나섰다. 병원 응급실은 차가웠다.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유족분이시죠? 안타깝게도 이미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 순간 다리가 풀렸다. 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었다. 안 돼. 제발 안 돼. 하지만 내 마음 한구석에는 죄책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남편이 죽어가는 동안 나는 다른 남자와 침대에 있었던 것이다. 장례식장은 조문객들로 가득했다. 나는 검은 한복을 입고 영정사진 앞에 앉아 있었다. 사람들이 와서 위로의 말을 건넸다. 사모님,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남편을 잃으시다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시어머니는 내 손을 잡고 함께 울었다. 며느리야, 우리 현수가 너무 일찍 갔구나. 너만 남겨두고. 나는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그 눈물이 온전히 슬픔 때문만은 아니었다. 죄책감과 두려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민호도 조문을 왔다. 그는 멀리서 나를 바라보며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다. 우리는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삼 일간의 장례 기간 동안 나는 완벽한 슬픔에 잠긴 과부를 연기했다. 음식도 제대로 먹지 않고 말수도 줄였다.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남편을 사랑했는지 말하며 더욱 동정했다. 장례를 치른 지 일주일 후 경찰이 찾아왔다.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중입니다. 몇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 형사는 정중하지만 날카로운 눈빛으로 질문했다. 사고 당일 밤 어디 계셨습니까? 집에 있었어요. 남편이 늦는다고 해서 먼저 자고 있었죠. 거짓말이 술술 나왔다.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오후 팔 시 오십 분경 외출하신 것 같은데요. 심장이 멎을 뻔했다. 하지만 침착하게 대답했다. 아, 맞아요. 갑자기 두통이 심해서 약국에 다녀왔어요. 혹시 영수증이나 증빙이 있으시면. 영수증은 버렸을 거예요. 미안해요. 형사는 수첩에 뭔가를 적었다. 그 모습이 섬뜩했다. 며칠 후 더 구체적인 조사가 들어왔다.
호텔 씨씨티비, 카드 사용 내역, 통화 기록까지 점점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경찰은 호텔 씨씨티비 화면을 보여줬다. 이 여성이 부인이 맞습니까? 화면 속에는 민호와 함께 호텔에 들어가는 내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시간도 정확했다. 남편이 사고를 당한 바로 그 시간대. 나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다. 무너져 내렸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실이 밝혀지자 세상이 돌변했다. 그토록 나를 불쌍하게 여기던 사람들의 시선이 차가워졌다. 남편이 죽어가는 동안 다른 남자와 우리가 그렇게 동정했던 게 바보 같았네. 시어머니는 더 이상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았다. 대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내 아들이 그렇게 죽어가는 동안 내가 그런 짓을 하고 있었다니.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다뤘다. 불륜 중 남편 사망. 가면을 쓴 과부의 거짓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하지만 이것도 전부가 아니었다. 수사가 진행되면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남편의 교통사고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사고를 낸 것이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바로 민호였다. 누나를 위해서 했어요. 누나가 그렇게 불행해하는 걸 보니까. 민호는 자백했다. 그는 오래전부터 나를 사랑해왔고 남편이 나를 소홀히 대하는 것을 견딜 수 없었다고 했다. 그날 밤 누나와 함께 있고 싶었어요. 그런데 형이 갑자기 일찍 들어온다고 연락이 왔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일부러 사고를 낸 거예요. 나는 정신이 아득해졌다. 내가 불륜을 저지르는 동안 그 남자는 내 남편을 죽이고 있었던 것이다. 경찰은 더 파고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나도 이 계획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었다. 민호와 나는 몇 달 전부터 만나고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만남이었지만 점점 깊어지면서 우리는 위험한 상상을 하기 시작했다. 만약 형이 없다면, 만약 우리가 자유롭다면, 그런 대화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실행에 옮긴 것이었다. 그날 밤 호텔에서 민호는 마지막으로 확인했다. 정말 괜찮을까요? 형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는 정말로 남편이 없어지기를 원했던 것이다.
우리의 계획은 완벽해 보였다. 민호는 남편의 퇴근 경로를 미리 파악해델다. 매일 같은 길로 다니는 남편의 습관을 이용한 것이었다. 그날 밤 민호는 호텔에서 나를 만난 후 몰래 빠져나갔다. 그리고 남편이 지나갈 길목에서 기다렸다. 사고는 새벽 일 시 사십칠 분에 일어났다. 민호가 몰던 차가 남편의 차를 들이받았다. 남편은 즉사했다. 민호는 바로 호텔로 돌아왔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 끝났어요, 누나. 그의 말에 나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다. 해방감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이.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 완벽해 보이던 우리의 계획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먼저 민호가 변했다. 사건 이후 그는 점점 불안해했다. 자꾸만 나에게 확인을 구했다. 누나, 우리 들키지 않겠죠? 정말 아무도 모르겠죠? 그의 불안이 나에게도 전염됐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남편이 나타나서 왜 그랬느냐고 묻는 꿈을. 장례식에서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기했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그리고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민호는 더욱 예민해졌다. 누나, 이거 정말 괜찮을까요? 혹시 씨씨티비 같은 거에 찍히지 않았을까요? 나는 그를 달래려 했지만 사실 나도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였다. 수사가 본격화되자 우리 사이에 미묘한 변화가 생겼다. 민호는 점점 더 나에게 의존하려 했다. 자꾸만 만나자고 했고 함께 도망가자는 말까지 했다. 누나, 우리 멀리 가요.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하지만 나는 달랐다. 오히려 그에게서 거리를 두고 싶었다. 죄책감이 커질수록 민호가 원망스러웠다. 이 모든 게 다 그 사람 때문이야. 내가 왜 이런 일에 휘말렸을까? 합리화하기 시작했다. 마치 내가 피해자인 것처럼. 그리고 경찰이 호텔 씨씨티비를 찾아냈을 때 나는 마지막 결심을 했다. 모든 걸 민호에게 뒤집어 씌우자. 경찰 조사실에서 나는 마지막 연기를 펼쳤다. 저는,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울면서 말했다. 민호 씨가, 민호 씨가 저를 협박했어요. 남편을 죽이겠다고. 완전한 거짓말이었다. 저는 설마 정말로 그럴 줄은 몰랐어요. 그냥 빈말인 줄 알았는데. 경찰은 내 말을 믿는 것 같았다. 여전히 나를 피해자로 봐주려 했다.
하지만 민호는 달랐다. 면회에서 만난 그의 눈빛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했다. 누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나는 그의 시선을 피했다. 미안해. 하지만 이게 최선이야. 누나를 위해서 모든 걸 했는데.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누나도 원했잖아요. 형이 없어지기를. 나는 고개를 저었다. 난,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 완전한 거짓말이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 결국 모든 진실이 드러났다. 민호는 살인죄로, 나는 살인방조죄로 기소됐다. 하지만 법정에서도 나는 끝까지 발뺌했다. 저는 피해자예요. 제가 무슨 죄가 있다고. 하지만 세상은 더 이상 나를 불쌍하게 여기지 않았다. 남편을 죽이고도 피해자 행세를. 저런 여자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지? 시어머니는 법정에서 마지막으로 나에게 말했다. 너는, 너는 내가 알던 며느리가 아니구나. 괴물이야. 그 말이 가장 아팠다. 감옥에서 나는 매일 거울을 본다. 거기에는 더 이상 불쌍한 과부도 사랑받던 아내도 없다. 그저 자신의 욕망을 위해 모든 걸 배신한 한 여자만이 있을 뿐이다. 민호에게서 편지가 온다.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고, 나오면 다시 시작하자고. 하지만 나는 그 편지들을 모두 찢어버린다. 사랑? 그런 건 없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나에게는 오직 나만 있었을 뿐이다. 그리고 지금도 나는 여전히 연기하고 있다. 뉘우치는 척, 후회하는 척. 언젠가 세상이 다시 나를 불쌍하게 여기기를 바라면서. 하지만 진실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나는 남편을 사랑한 적이 없었고 민호를 사랑한 적도 없었다. 오직 나 자신만을 사랑했을 뿐이다. 그리고 그 사랑을 위해서라면 나는 언제든 다시 똑같은 선택을 할 것이다.